안녕하세요. 기능 설명에 앞서 한글 2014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한글 2014는 개선된 사용자 인터페이스와 강력해진 편집 기능을 통해 보다 간편하고 신속하게 문서 편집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세련된 프레임이 적용되었지만 기본적인 사용 방법은 이전 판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한글을 사용해온 기존 사용자도 새로워진 한글 2014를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새롭게 추가된 오피스 커뮤니케이터는 여러 사람이 실시간으로 문서의 내용을 확인하고 또 편집할 수 있는 실시간 협업 환경을 마련해줍니다. 또한 단어를 입력하는 동시에 단어의 뜻을 실시간으로 검색할 수 있으며 여러 장으로 구성된 문서를 책처럼 펼쳐지도록 인쇄할 수도 있습니다. 초보자에서부터 고급 사용자에 이르기까지 최적의 문서 작업 환경을 제공하는 한글 2014를 통해 새로운 개념의 워드 프로세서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일 처음 소개해드릴 기능은 요즘 핫 트렌드인 클라우드 스토리지의 파일 저장하고 불러오기입니다. 참고로 ThinkFree Drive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ThinkFree 온라인, 드롭박스, 구글 드라이브, 에버노트, 스카이드라이브, 페이스북 등 다양한 클라우드 서비스를 하나의 계정으로 관리할 수 있게 해주는 클라우드 서비스이며 무료 용량을 통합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선 ThinkFree Drive에 가입을 합니다. 도구, 인터넷 폴더 연결 관리를 실행합니다. 인터넷 폴더 연결 관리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계정 목록에서 ThinkFree Drive를 선택하고 로그인 단추를 누릅니다. ThinkFree Drive 연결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ThinkFree Drive 가입하기 단추를 누릅니다. 가입을 하셨다면 다음과 같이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왼쪽 항목에서 ThinkFree Drive 항목을 클릭합니다. ThinkFree Drive의 로그인과 암호를 써넣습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자동으로 가상 서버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가상 서버 안의 공간은 내 PC 드라이브처럼 자유롭게 파일을 저장하고 불러올 수 있습니다. 즉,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는 환경이라면 anytime anywhere로 PC는 물론이고 모바일을 통해서도 쉽게 저장하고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런 편리한 기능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